다육 사세요. 다육 사세요. 정말 이쁜 다육식물이 많이 있답니다. 여러분, 다육 사세요. 왜 아무도 다육식물 안 보는 걸까? 흑흑 흑흑. 뭐야? 어? 이거는 운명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컨텐츠 진행하러 하우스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오늘 컨텐츠에 대해서 아버지께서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무엇인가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꽃바구니를 이제 가끔 받으시죠. 그래서 이 꽃바구니를 통해서 이제 다육이를 한번 이제 모듬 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꽃바구니도 굉장히 매력적인 화분이죠. 거기 있는 비닐이는 이 비닐이 깔려있는 것 같은데 비닐을 한 개 더 준비하셨네요.
지금 여기 깔려있는 비닐이가 좀 얇아서 그래도 한번 심으면 이제 좀 오랫동안 둬야 되니까 한 번 더 비닐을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중으로. 네네, 알겠습니다.
자, 대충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르고 조금 더 한 다음에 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흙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마사 위주로 채우시는 것 같은데 마사 위주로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이제 물 빠짐이 없는 경우는 통상적으로 이제 물이 고여 있죠. 그래서 거름기가 많으면은, 물이 고여 있으면은 이제 물이 썩죠. 썩는 확률이 있어서 대체적으로 거름기가 없는 마사로 많이 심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그 마사가 이렇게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이제 이게 아니고 미림 마사.
가장 작은 마사죠?
그렇죠. 흙보다는 조금 거친 미림 마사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우선은 이렇게 미림 마사로 흙이 다 채워졌습니다. 근데 여기 꽃바구니에는 심는 기법이 좀 여러가지 형태가 있다고 하던데 오늘은 어떤 형태로 심으실 건가요?
이제 꽃바구니가 일반적인 화분이 아니고 말 그대로 꽃바구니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여러 가지 이제 기법이 있는데, 꽃바구니이기 때문에 꽃바구니 형태처럼 그 사방에서 볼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심을 수 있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일반적으로 이제 어느 한쪽 벽에다가 두고 이제 정면에서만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형태로도 심을 수 있고, 또 한 가지가 또 역시 꽃바구니다 보니까 약간 그 꽃꽂이 형태로 또 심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사방에서 볼 수 있는 꽃바구니 형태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마사로만 이렇게 돼 있는데 마사가 많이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 이러면은 이제 식물을 어떻게 뿌리 많이 제거하시고 심으시는 건가요?
이제 뿌리도 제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꽃꽂이 형태로도 많이 또 심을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첫 번째 심는 아이는 라디칸스라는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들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뿌리가 개별 뿌리로 되어 있습니다. 한 몸이 아닙니다, 지금. 아, 잠시만요. 이게 이것 때문에 약간 안 보이네요. 살짝만 앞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심는 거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 골드 글로우인가요?
예, 골드 글로우.
네, 두 번째 다육식물 골드 글로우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많이 털어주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심어졌네요. 똑같이 골드 글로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거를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서 옆에 보시면은 많은 다육식물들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밸런스를 잘 맞춰서 심느냐가 정말 이쁘게 심어지는지 안 심어지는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께서 이것저것 다 고려하신 후에 색깔이니 이것저것 키니 고려하셔서 이쁘게 심으시겠죠.
사실 모듬심기란 게 참 매력적인 거예요. 여러가지를 조합을 정말 잘 맞춰 놓으면은 정말 꽃바구니에도 절대 뒤지지 않는 그 정도 매력적인 아이들이라서 한번 아버지께서 어떻게 심으시는지 저희가 <laughs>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 연봉입니다. 자리를 만들어서 그대로 핀셋을 이용하여서 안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은 핀셋이 정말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하나씩 집에 구비하고 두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 아이도 연봉, 앞뒤랑 양옆을 지금 맞춰주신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하시다시피 이거를 꽃바구니를 360도에서 전부 다 봐서 이쁠 수 있게 만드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사방을 봤을 때 전부 다 이쁜 모양으로 그래서 지금 맞춰 가시면서 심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살짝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가까이 갈까?
뒤로.
살짝 해서. 자, 그 다음 아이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잽이죠. 색깔이 빨갛게 물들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색감을 갖고 있는 그런 다육식물입니다. 이거를 자, 앞쪽에다가 심어주시고 계시네요. 자, 그 다음 아이 마찬가지로 레티지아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반대편에도 똑같이 대칭을 이룰 수 있게 반대편에 똑같은 모양으로 준비하신 것 같아요. 그 다육식물은 킹마이더스인가요?
네.
자, 그 다음 아이 킹마이더스입니다. 전니까 뿌리를 정리해주고 계십니다.
꽃대도 잘라주시고, 마찬가지로 그 다음 아이도 킹마이더스 대칭이 되게 심어주었습니다. 자리를 좀 잡아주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여러분, 집들이나 그런 데 갈 때 선물을 꽃바구니에 가져가지 마시고 다육 바구니 어떠십니까? 다육 바구니도 굉장히 이뻐요. 매력적이고. 자, 그 다음 선택은 프리티한 핑키인가요?
네.
프리티한 핑키 그리고 오팔리나. 네, 프리티한 핑키와 오팔리나로 두 개씩 각각, 왜냐면 사방에서 볼 수 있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세 개를, 프리티한은 이번에 세 개를 준비하셨네요. 한번 살펴보시죠. 어떻게 심으시는지. 전부 다 개별 뿌리입니다. 전부 다 쓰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과감한 뿌리 자름. 이번에 심으시는 거는 프리티한 같은 경우는 약간 꺾꽂이 느낌으로 심으시는 건가요?
네.
다육식물도 아시다시피 뿌리가 그냥 생명력이 강해서 잘라도 뿌리 잘 나오시는 거 전부 다 아시죠? 또 계절적으로도 지금 계절이 이렇게 하셔도 무방한 계절입니다. 프리티한 핑키를 어디다가 꼽아 주실 건가? 옆쪽에다가 지금 꼽으셨습니다. 한 개. 아직 많아요. 프리티한 핑키. 분리를 해 놓으셔서 또 반대편 옆인가요? 그 반대편 옆으로 바로 또 심으셨습니다. 한 개를. 자, 굉장히 풍성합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멀리서 보니까 좀 작아 보이는데 굉장히 지금 안에가 꽉 차게 풍성한 모양을 만들어졌습니다. 모양이. 프리티안을 지금 양쪽에다가 지금 3개씩 심으신 건가요?
조금 더 심어야 돼.
마지막 한 개, 아까 3개를 준비하셨죠? 3개를 준비하셨으니까 마지막 한 개를 더 분리하신 후에 지금 심으시려고 하십니다. 과감한 자르기. 왜 갑자기 자르기가 생각이 안 났을까요? 사실 자르기가 아니라 <laughs> 커팅이라고 하는 게 더 좋은데 어쨌든간 과감한 커팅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자세를 지금 잡아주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남았던 레티지아 잽. 자, 그 다음 아이는 진주 목걸이라고도 하고 루비 necklace라고도 하는 그 다육식물입니다. 늘어짐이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죠.
자, 루비 necklace를 한 군데다 지금 끝에다가 하셨죠? 끝에다 해야지 늘어짐이 훨씬 <laughs> 늘어졌을 때 안쪽에 있으면은 좀 힘들 건데 바깥쪽에 있으니까 외곽으로 늘어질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루비 necklace 진주 목걸이, 자, 심으셨습니다. 자, 처음에는 비었던 꽃바구니가 점점 가득 차고 있습니다. 지금 꽃바구니 내부가 하나도 안 보여요. 그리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가운데가 높고 전체적으로 점점 낮아지는 기법을 사용하였어요. 그래야지 이제 360도에 봤을 때 전부 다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할 수 있겠죠. 또 어딜 봐도 꽉 차있는 모습으로 마무리로 이건 루비 necklace를 하신 것 같은데 360도 전부 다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까라솔을 주변 데코용으로 아마 쓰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새노란색이죠? 자, 이걸로 마무리가 되신 것 같아요. 마무리가 되신 게 맞나요?
네, 이게 이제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되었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이거를 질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바닥이 이제 구멍이 뚫려 있지 않는 아이들은 물을 줄 때 이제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줘야 하나요?
그렇죠. 이제 일정 부분 물을 이제 많이 줄 수는 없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종이컵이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 되면 한 종이컵 한 두 컵 정도?
네.
한 컵 반에서 두 컵 정도만 이제 줘놔도.
아, 예, 예. 그럼 저면관수 효과가 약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밑에 막혀 있어서. 여러분 들으셨죠? 이 정도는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안 뚫려 있다고 하셔서 당황하지 마시고 밑에 어느 정도 깔릴 걸 생각하시고 고려하신 후에 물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도 물 한번 살짝 뿌려 보겠습니다.
네. 자, 이쁘게 심어진 아이 물 한번 이제 뿌려주고 저희가 감상 시간 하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것은 이제 물을 조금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Rock-a-bye baby on the treetop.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Baby is drowsy, cozy and fair. Mother sits near in her rocking chair. Forward and back the cradle she swings. Though baby sleeps, he hears what she sings. From the high rooftops down to the sea, no one's as dear as baby to me. Wee little fingers, eyes wide and bright, now sound asleep until morning.
여러분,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